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프펌 셀프 드라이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먼저 기본적으로 리프펌을 하시거나 아니면 반곱슬인 상태면 훨씬 좋습니다.
네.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반곱슬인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바로 말려볼게요. 일단 말리실 때도 좀 주의하실 게, 처음부터 바람을 이쪽으로 너무 주게 되면 너무 과해져요.
네. 아,
마치 40대? 40대 분들이 이렇게 너무 이마를 좀 까고 다니거든요.
아,
저희는 이제 이 M자를 좀 가린다는 느낌으로 살짝 자연스럽게 할 거기 때문에 드라이 바람을 뒤쪽에서 앞으로 80% 먼저 말려주고 그 다음에 말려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80% 정도 말렸다면 저희는 6대4 가르마를 할 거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일자로 많이 타기도 하지만 사실 그것보다는 이 두피가 안 보이게끔 하려면 지그재그로 살짝 타줍니다. 그러면 이제 두피가 좀 덜 보입니다. 자, 지그재그로 한번 타볼게요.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자, 두피 안 보이시는 거 보이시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살짝 꼬집은 다음에 열을 살짝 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열을 좀 충분히 식혀줄게요. 이런 식으로 두면 약간 엣지? 예, 그런 게 있습니다. 맞나?
네. 네.
엣지라고 하나?
엣지요.
<laughs> 그리고 만약에 이게 잘 안 세워졌을 때는 다시 열을 주고 식혀주고 무한 반복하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한 뭉치 잡아와서 살짝의 열을 주고 식혀줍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형태를 잡았다면, 만약에 내가 여기서 엣지감을 좀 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 안쪽에 있는 머리를 살짝씩 가닥가닥 앞으로 좀 내려주시면 됩니다. 내려주시고 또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그냥 여기 오일 또는 왁스 이런 데에 살짝 살짝씩 붙여주면 약간 그 아이돌 감성, 바로 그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하시면 됩니다. 에센스를 발라주셔도 되고 아니면 컬크림 있으면 컬크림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네.
진짜 맞아요?
네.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중앙을 좀 살려주면 약간 좀 책자머리 같긴 한데 좀 디테일이 살아납니다. 중간을 살짝 뒤로 이런 식으로 넘겨주세요. 이해하셨죠?
네.
뭔가 에즈펌 같기도 하고, 그지?
짧아서 그런 것 같아요. 끝.